오늘은 중소기업 관리자 팀장의 역할의 네 번째 시간, 사람의 욕구와 동기부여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번에 말씀을 드린 대로 어, 지금 첫 번째 시간에는 어, 주로 매니지먼트와 어, 조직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어, 두 번째 시간은 일의 관리란 뭐냐 하는 것을 말씀을 드렸고, 세 번째는 일을 개선하는 게 뭐냐 하는 걸 말씀드렸고, 오늘은 사람의 욕구와 동기부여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 사람은 기본적으로 욕구를 가지고 있죠. 욕구를. 그럼 인간이 가지고 있는 욕구 때문에 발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이 욕구와 동기부여의 관계가 무엇인가 하는 것들을 오늘은 말씀을 드리고, 아, 관리자 여러분들이 이와 같은 내용들을 이해하시고 어, 사람들의 심리를 이해한 후에 그 동기부여를 해주면 일을 자발적이고 긍정적으로 열심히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어, 인간의 욕구와 행동에 대해서 마슬로라는 사람이 인간 욕구 오 대설을 얘기했습니다. 사람은 기본적으로 생리적인 욕구가 첫 번째 있고요. 이 생리적인 욕구가 만족이 되면 그 다음에 안전과 안정의 욕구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안전과 안정에 대한 욕구가 생기면 그 다음에 사회적인 친화 욕구가 생기고요. 사회적 욕구가 만족이 되면 자아와 자존의 욕구가 생기고, 마지막으로 가장 높은 욕구는 자기 실현의 욕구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인간은 욕구가 발전하기 때문에 인간의 사회는 발전한다, 이렇게 보고 있는 시각이 마슬로가 얘기하는 인간 욕구 오 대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람의 욕구라고 하는 것은 내면적으로 스스로 하고 싶은 마음, 하고자 하는 마음, 이걸 동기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또 이것을 이제 욕구다, 동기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외면적인 측면에서 인간의 행동이 목표라는 대상을 유인하는 거, 이걸 목표 또는 인센티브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내적이든 외적이든 사람은 자극을 통해서 욕구가 발전하게 돼 있고, 그 발전된 욕구는 사람을 하고 행동하게 만든다, 이런 이론이 되겠습니다. 힉스라는 사람은 그 인간의 행동과 욕구의 관계를 조사를 해봤더니 생리적인 욕구는 초창기에 올라갔다가 만족이 되면 급격하게 떨어진다고 보고 있고요. 안전과 안정의 욕구는 초기에는 대단히 높은 욕구를 가지고 있다가 만족이 되면 급격하게 떨어지고요. 사회적인 욕구는 서서히 올라가서 또 서서히 내려가는 그런 성향이 있고요. 자아에 대한 욕구는 올라가기는 어렵지만 일단 올라가고 나서 떨어지는 폭은 상대적으로 작고, 자기 실현 욕구는 올라가는 것은 굉장히 어렵지만 일단 올라가면 절대로 떨어지지 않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에, 그래서 그런지 에, 인간의 욕구는 또 두 가지 이론이 있어요. 첫째는 X이론과 Y이론이 있는데, 에, 천구백팔십 년도에 행동과학이라고 불리는 새로운 학문에서 더글래스 마그레거라는 사람이 에, 주장한 이론인데, 사람은 에, X이론 관점에서 보는 것은 인간은 노동을 하기 싫어한다. 그리고 일하기 싫어한다. 게으르다. 그리고 책임을 지, 지우려고 하지 않다, 않는다, 않는 존재다. 그래서 일에, 인간에게 일을 시키려면 외적인 어떤 그, 어, 제, 저제, 제, 제재와 금전적인 어떤 보수 뭐 이런 것이 필요하다. 이렇게 주장하는 게 X이론이고요. Y이론은 인간은 스스로 자발적으로 일에 대해서 흥미도 가지고 있고 일 자체를 즐기고 일 속에서 자기를 발견하려고 한다 하는 보는 시각은 Y이론입니다. 그래서 사람의 그 욕구를 행동과 연계해서 봤을 때 X이론적 이론과, 이게 좀 부정적인 시각이죠. Y이론적 이론 두 가지 긍정적 시각이 있는데, 이 두 가지 관점이 인간이 가지고 있는 욕구 중에 행동과 관련된 두 가지 상태라고 설명을 좀 하고 있습니다. 둘 다가 사람들에게는 존재한다 이렇게 보는 거죠. 또 하나의 이론은 뭐냐면요. 피츠버그라는 사람이 이제 연구한 건데, 사람에게 동기부여를 해서 행동화를 시켜나가는 데 있어서는 동기부여 이론과 위생이론 두 가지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위생 요인은 복리나 급여, 능력급, 작업 조건 개선, 뭐 인간관계 개선 이런 걸 통해서 사람들은 이렇게 만족을 한다 이렇게 보는 불만족 요인을 중심으로 보는 간접 요인적인 요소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이걸 위생 요인이라고 그럽니다. 근데 그거와 반대로 어, 직접적 요인과 만족 요인을 근거로 보는 동기 요인은 사람은 어떤 그런 복리후생이라든지 급여라든지 뭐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일을 통해서 어떤 보람을 느낀다든지 또 내가 하는 일을 인정해주는 칭찬과 승인이 있다든지 또는 그 일 자체에서 어떤 의미를 발견한다든지 또 나에게 책임을 주어진 거에서 감사를 한다든지 또는 일을 통해 자기가 성장한다는 것을 통해서 스스로 자발적으로 동기부여가 일어난다. 이렇게 보는 게 동기요인입니다. 그래서 위생요인이냐 동기요인이냐 두 개 다 사람에게는 적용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마슬로 인간 욕구 오대설에 대입을 해보면 사람들은 낮은 차원의 욕구와 높은 차원의 욕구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낮은 차원의 욕구는 주로 생리적인 욕구와 안전에 대한 욕구는 낮은 차원의 욕구인데, 이건 주로 어, 물질적 욕구를 자극하는 것이고 X이론을 근거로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만족 요인을 어떻게 줄여주느냐 이런 차원으로 보기 때문에 지배적이고 타율적인 관점으로 보고 있고요. 반대로 높은 차원의 욕구는, 고차원 욕구는 만족 요인의 근거를 두는 것인데 주로 정신적 욕구를 충족시키는 것이죠. 주로 Y이론에 근거를 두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주적이고 자율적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낮은 차원의 욕구를 가진 사람들은 주로 물질적 욕구를 가지고 동기부여를 하고, 높은 차원의 욕구를 가진 사람들은 주로 정신적 차원의 욕구를 충족함으로써 동기부여를 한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디다 사람에 따라서 어떤 부분의 욕구를 자극할 것인가 하는 것을 잘 생각하시고 그럴 때 행동으로 나타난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낮은 차원의 욕구를 가진 사람에게 고차원 욕구를 자극해봐야 행동으로 옮겨지지 않겠죠. 반대로 높은 차원의 욕구를 가진 사람에게 낮은 차원의 욕구를 가지고 동기부여한다고 할 때 또 행동으로 나타나지 않을 것입니다. 따라서 사람에 따라서 어, 그 사람의 수준과 레벨이 어떤 걸 보고 어떤 욕구를 자극할 것인가 하는 것이 진정으로 그 사람의 행동을 어, 유도하는 방법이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동기부여하는 방법의 또 다른 관점은 직무에 충실하도록 만들어서 인간은 동기부여가 된다라고 보는 것은 하즈버그가 제창한 이론이고요. 또 일이라고 하는 것을 계속 확대를 해서 일이 넓어지면서 자기의 책임과 권한의 영역도 커지기 때문에 스스로 일을 잘할 수 있다라고 보는 것은 L대학의 시 워커 교수가 한 주장이고요. 또 인간은 소집단 활동을 통해서 여러 사람과 함께 일을 함으로써 그 속에서 의미를 찾고 그 속에서 자기 발전을 하기 때문에 동기부여가 된다라고 보는 이론이 또 소집단 활동의 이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다양한 형태의 변화를 통해서 동기부여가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사람이 갖고 있는 욕구는 결국은 동기부여로 연결되고 그 동기부여는 곧 행동으로 나타나게 만든다, 이런 이론이 되겠습니다. 직무를 충실하게 그 몰입하게 만들어 주든지, 아니면 그 직무를 확대해 주든지, 아니면 소집단 활동으로 유도를 해서 더불어 일하게 하든지 하는 것도 동기부여 방법이 되겠고요. 마슬로가 얘기한 것처럼 그 사람의 수준에 맞춰서 낮은 차원의 물질적 욕구를 자극할 것인지 높은 차원의 정신적 욕구를 자극할 것인지도 역시 사람의 행동을 유도하는 방법 중에 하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또 한편으로는 위생 요인을 자극할 거냐 아니면 보라, 동기 요인을 자극할 거냐 하는 것에 따라서도 사람의 행동을 유도해 나갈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X이론에 근거를 해서 금전적 보수 또는 인센티브 이런 것으로 사람을 유인할 수도 있고, Y이론에 근거해서 일 자체의 보람과 의미를 자극해서 사람을 행동으로 유발할 수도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사람은 욕구가 자극이 됐을 때 행동으로 나타나는데 그 욕구가, 욕구의 지속성의 여부에 차이가 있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뭐 틀리지 않다 말씀을 드리고요. 어쨌든 사람은 그 끊임없이 욕구는 발전한다. 그리고 발전하는 욕구 속에서 자기를 재발견하고 행동이 유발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람이 욕구가 어떻게 동기부여와 관계가 있으며 그 동기부여를 통해서 사람은 어떻게 행동하는가 하는 것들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무쪼록 관리자 여러분, 팀장 여러분들은 사람의 근본적인 본성을 이해하시고 거기에 따라서 그 사람의 수준과 상황에 맞게 동기부여를 잘 하심으로써 부와 더불어 성과를 만들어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